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의 최고의 운을 가진 띠분들 중에 뱀띠분들의 종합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이시고요. 삼재이시라도 2020년에는 복삼재로 이렇게 눌삼재지만 이렇게 복삼재로 이렇게 눌러가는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31살의 기사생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분들 역시 금전운이 좋습니다. 좋고요. 원하는 곳에선 다 돈이 되는 해. 구하는 것이 있으면 이분들 역시 또 쉽게 쉽게 얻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도 안정적으로 보이고 새로운 사업 역시도 출발하시기에 참 좋은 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까지 미뤄왔던 어떤 사업이나 계획하고 계신 그런 업이 있다면은 내년 2020년에는 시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있어서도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중에 승진을 한다든지 아니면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들 중에는 취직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일이 있겠습니다. 생각해둔 곳이 있다면 서류를 넣어봐도 좋겠어요. 그리고 문서운 같은 경우, 시험운이나 문서운 같은 경우에 자격증, 어떤 시험 이런 거에 운이 좋으시고 문서운도 좋은 해인이 원하는 게 있으시면 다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좋기는 하나 또 다른 이렇게 새로운 이성이 생길 수도 <laughs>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애인이 있는데 이 이성운이 너무 좋다 보니까 물론 내 애인하고 지금 현재 애인하고도 사이가 다정하고 좋을 수 있지만 이렇게 이성운이 넘치다 보면 또 뜻하지 않게 이게 또 새로운 이성이 와서 이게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양다리가 될 수도 있으니 그 점을 또 유의하시는 그런 해가 되시겠습니다. 이걸 뭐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판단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쪽으로 있어서는 다른 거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장 질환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가까운 사람하고는 더욱 가까워지고 새로운 사람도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예, 운이 좋은 해이기 때문에 2020년에 만나는 분들은 다 나한테 이렇게 도움이 되거나 득이 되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겠어요. 그리고 43세 정사생 분들, 이분들 역시 금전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금전운이 좋기는 하지만 들어오는 만큼 또 목돈이 나가는 해라고도 보시면 되는데, 이게 나쁜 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좋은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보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주춤했던 업이라면 다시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시기, 그런 해가 되겠고, 새로운 업을 시작하기에도 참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예, 이분들 역시도 걱정하지 마시고 새로운 업을 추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월급이 오르거나 아니면 부서 내에서도 어떤 이동수가 있을 수 있고 새로운 곳에 이직이나 그런 변동수가 있겠답니다. 탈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 역시도 좋고요. 집을 사거나 새로운 업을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거나 차를 사거나 하는 그런 좋은 해인이 잡으셔도 탈이 없이 좋겠습니다. 애정은 역시 좋은데 가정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이고, 솔로이신 분들은 결혼운도 들어섰어요. 솔로라고 하면 미혼이 될 수도 있고, 아직까지 43세 정사생, 예, 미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다녀오신 분들 중에서 이분 역시도 재혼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어요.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위장질환, 혈관계통 쪽으로 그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유의하셔야 되겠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 쪽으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궁에 질환이 생기다든지 뭐 나팔관이나 자궁경부암이나 물혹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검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무난한 해가 되겠지만 단 술자리에서는 조금 조심을 할 필요가 있어요. 뜻하지 않게 이제 다툼이 조금 생길 수 있으니까 신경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55세 을사생분들, 이분들 역시도 금전운이 아주 좋습니다. 빚을 갚게 되거나 아니면 막혔던 대출이 되는 등 금전적으로 융통이 잘 되는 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사업이나 직장 면에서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손님이 찾아오고 뜸했던 손님이 찾아오고 다시 영업이 호전이 되겠고, 새로운 사업 역시도 추진해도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역시도 운이 좋으니까 직장 내에서 활발히 나의 뜻을 열심히 펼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 역시 좋습니다. 원하는 문서가 있으시다면 잡으셔도 좋아요. 집을 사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투자를 하셔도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에 있어서도 부부간에 갈등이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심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대화로서 양보로서 서로 사이를 좁히시길 바랍니다. 건강에 있어서는 호르몬 계통, 갑상선, 아니면 혈관 질환, 이분들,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인병이라고 하면은 뭐 생식기 쪽 외에도 여자는 이제 유방 쪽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 이게 검진이 필요하겠습니다. 미리미리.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해인데 남자분들은 여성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설탕물 한 사발 예약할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조심하시고 어쨌든 이것만 아니면 뭐 대인관계에 있어서 나쁠 건 없어요. 서로 이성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7세의 계사생분들, 이분들 역시도 금전운이 좋아요. 막혔다면 좀 풀리는 해가 되겠고, 사업적으로는 확장이나 이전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올해 말고 내년에 2020년에 이렇게 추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무리가 없겠어요. 그리고 혹시나 처음으로 업을 시작하는 분들도 내년에는 큰 무리 없이 시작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 역시도 좋은 해예요. 좋은 해이니 많이 잡으셔도 좋겠어요. 탈은 없어요. 그리고 애정운 역시도 부부가 서로 이제 합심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이는 그런 좋은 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건강 쪽으로는 단지 이제 그 심장질환, 심장 쪽에 어떤 질환이나 호흡기 계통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좀 안 좋다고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가서 이렇게 치료를 받는다든지 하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특별히 보이는 거는 없습니다. 지내시던 대로 사이좋게 지인분들과 잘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 경자년 최고의 운을 가진 띠 중에 뱀띠분들 종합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박카스의 소비를 줄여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